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이편한 2차 정문 앞에 와 있어요.
네, 2차. 2차예요, 2차.
2차 정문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데가 지금 정문이고요.
네.
공사 때문에 시끄러워.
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오늘 이제 공사 막바지라 우리 사전점검일이 얼마 안 남아서 지금 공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전 점검일이 얼마 안 남아서. 네.
네, 자, 요렇게 이제 저희가 정문에서 중심상업지역 쪽으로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겁니다.
아, 이제 조용하네. 네. 지금 우리 사전 점검일이 4월 27일부터 아니다.
네.
28, 29, 30. 4월 28, 29, 30 이렇게 3일간 잡혔어요, 2차가.
저희가 지금 그 이편한 4차하고 대방 분양 때문에 리뷰가 좀 늦었어요.
네.
네, 저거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요렇게 오면 이제 상업지로 나가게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한덕프라자라고 지금 건설 중이고요. 뭐 조경도 그렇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돼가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사전 점검 전에는 거의 다 맞춰야 되니까.
열심히 마무리하는 중이고. 그렇죠. 와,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
<laughs>
네, 갑자기 날씨가 너무 뜨거워졌어요.
봄이죠, 봄.
네, 이제 건너편에 대방 부지가 보이고, 아, 여기에 이제 한덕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버스 정류장은 여기 횡단보도, 지금 보이시는 횡단보도, 우리가 지금 이제 이편한 2차 이제 사거리 횡단보도 뒤쪽 상업지 쪽으로 나와 있는데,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호수공원으로 가고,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상업지를 이용하게 돼요. 버스 정류장도 역시 덕계역 가는 버스 정류장이 저희 건너편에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덕계역까지 아직 공사가 마무리 안 되니까 한 200m 정도 끝부분, 거기 이따 한번 가볼까고요. 지금 가볼까요?
네.
네, 한번 가보시죠. 뭐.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이편한 2차예요. 이편한 2차 그 도로 하나 건너서 덕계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이제 버스 정류장 여기 있잖아요. 아마 버스가 여기서 생길 것 같아요. 덕계역으로 가는 게.
그렇죠. 이제 버스 노선이 추가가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는 노선이.
여기서 직진 방향이니까 여기서 덕계역까지 직진 방향으로 약 3km 정도 되는데, 대부분 공사를 마무리했고 딱 200m 정도가 지금 회천지구에 속한 200m 정도가 공사를 아직 다 완료하지 못했어요.
네. 네. 네.
아무래도 그 밑에 그 기반 시설이나 이런 걸 밑에 묻어야 되는데 아직 회천지구가 거기까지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요거 이제 개통은 금방 될 수 있는 상태인데 회천지구 기반 시설 때문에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거리는 되게 가까워요. 3km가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신호등과의 싸움이죠.
그렇죠. 네네.
오늘도 역시 트럭이 진상을 치고 있습니다. 자, 카운터.
<laughs> 카운터 재겠습니다.
네, 출발할게요. 늘 신호등과의 싸움이에요, 그죠?
네. 이제 뭐 도시들은 어쩔 수 없죠. 거리는 가까운데 신호가 걸리냐 안 걸리냐에 따라서.
사실은 여기 지금 양주 옥정에서 이편한 2차, 3차, 4차, 1차 대우 푸르지오 여기서 이렇게 도로만 개통되면 덕계역까지 1호선 전철역 덕계역까지 가는 거 굉장히 가깝거든요.
맞아요. 엄청 가까워요.
네, 근데 사람들이 다 멀다고 생각하는데 버스로 가면 5분 10분이면 들어가요.
네.
신호등 다 걸리는 시간까지 합쳐서.
그렇죠. 그러면 엄청 짧은 거리죠.
네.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굉장히 멀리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그걸 이제 직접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밀락지구에 비하면 바로 코앞이죠.
아유, 그럼요.
네, 밀락지구는 30분 걸려.
지금 우리 덕계역 가는 방향이 고암IC하고 같은 길이에요?
고암IC 쪽으로 가는 거죠. 고암IC 아니에요.
얘가 고암IC예요.
고암IC 아니에요. 얘가 고암IC예요? 아, 맞네.
<laughs> 얘가 고암IC예요.
네, 고암IC 쪽으로 해서 갑니다.
아, 바쁘셔갖고 이제는 헷갈리신가 봐.
아니, IC가 3개라 헷갈렸어요 지금. 네.
자,
저 위에도 고암동이거든. 여기도 고암동이고.
저기는 고암IC가 아니고요. 회정인가 뭐 덕정인가 그 IC고 고읍 IC, 고암 IC. 아, 네.
고읍 IC, 고암 IC, 덕정 IC 이렇게 됐나 보다.
네네네. 그래갖고 옥정 신도시에 있는 게 고암 IC입니다.
그래서 이편한 2차하고 이편한 3차에서 직진거리로 쭉 가면은 이편한 3차에서는 한 2.4km.
그리고 네. 지금 우리 이편한 3차 앞에 있죠?
네. 지금 이편한 3차가 이쪽으로 보여요.
이편한 3차는 고암 IC 옆에 붙어 있어서 고암 IC 이용하시는
요게 이제 이편한 3차예요.
네.
네. 지금 그 사거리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편한 카메라 좀 놓고요.
<laughs>
이편한 2차하고 이편한 3차하고 그 가운데 길로 쭉 직진을 하면 바로 덕계역으로 나온다.
네.
그래서 이편한 3차에서는 요 경계 지점에 있으니까 여기서 덕계역까지 한 2.4km.
네, 맞아요.
그리고 이편한 2차에서는 약 한 2.8km, 3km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신호등에서 대기하는 신호등과의 싸움.
그렇죠. 우리 아까 신호등 한번 걸렸고 지금 또 두 번째 신호등 고암 IC 들어가기 전에 신호등 걸려 있습니다.
다들 아무도 부동산에서 이 덕계역을 언급을 안 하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가까운 건데.
잘 몰라요, 부동산들도. <laughs> 우리는 초창기 때 들어와서 계속 발품을 팔아서 지금 어떻게 완성이 돼갔나 사전조사하고 다니지만 다른 부동산들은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 모르죠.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읍 쪽이나 덕정 쪽으로 해서 이제 그동안 양주역, 그다음에 덕정역이라 갔는데 요게 뚫리면 바로 여기로 가면 돼요, 그냥.
네. 덕계역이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되는 거죠.
네. 굉장히 가까워요.
네.
5분, 10분밖에 안 걸리니까.
그리고 우리
지금 시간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겠어요? 신호등 벗어났습니다, 이제.
지금, 3분 지났습니다.
네.
대부분 신호대기 시간.
네네. 그리고 뭐 이게 덕계역이 또 회천지구잖아요. 회천지구 안에 속해져 있기 때문에 옥정지구하고 회천지구가 또 바로 연결되는 도로죠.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요 고가가 작은 회천간 고속도예요.
네.
의정부 민락 가는, 동두천은 가는.
아, 그렇죠. 아이고, 신호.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네. 느닷없이 신호가 나왔어요. 아유, 놀래라. 그리고 저렇게 이제 공사 중이어서 아직 공사가 이제 완전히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막아놨어요.
개통은 여기까지.
예. 요렇게 돌아갈 겁니다. 자, 요거 조금만 더 가면 덕계역이에요.
그렇죠. 지금 저 이쪽에 공사가 마무리가 안 돼갖고 저기 막아놓은 거죠.
그렇죠. 저 끝에 200m 고구간, 회천 구간. 회천 구간이 안 돼서 지금 딱 그걸 막아놓은 거예요. 아이고, 물차 아저씨 쉬고 계시네. 예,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덕계역입니다. 지하철역, 지하철 덕계역.
그렇죠.
1호선 덕계역인데, 네, 예.
아, 여기서 유턴을 해서 가게 돼 있네.
그래서 200m, 요소부터 저기까지 200m예요. 전 시간 재주셔야지.
깜빡했어요. 5분 20초 지났어요.
네네. 그러니까 한 6분 내로 그냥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이편한 2차하고 3차에서는 여기 직진 코스니까 뭐 바로 들어온다고.
그렇죠. 네. 요것만 다 완성되면은 버스 타도 뭐 정거장이 몇 정거장 안 되기 때문에 한 두세 정거장 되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회천지구 이제 기반시설 저기 보면 뭐 파이프도 갖다 놓고 그랬는데 기반시설을 이제 밑으로 묻게 되면 아마 이 도로를 바로 개통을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빨리 개통됐으면 좋겠네요.
조만간에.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 이제 그 여태까지 양주역하고 덕정역으로 이렇게 좀 멀리 갔는데 이제 바로 우리 양주 옥정에서 한 뭐 버스로 한 5분 10분 내로 와서 전철 타고 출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게요. 시간이 반은 줄어드네요.
네네. 그래서 오늘 이제 덕계역 굉장히 가깝다는 거. 옥정 경계, 즉 이편한 3차에서 여기까지 한 2.4km, 이편한 2차에서는 약 한 3km 정도.
네.
버스를 타고 왔을 적에 승용차나 버스나 거의 똑같은데 5분에서 10분 내에 덕계 전철역으로 가셔서 출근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덕계역 갔다 왔고요. 여기 뒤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우리 덕계역까지 되게 굉장히 가깝죠?
네. 엄청 가깝더라고요.
네, 그 200m만 되면 되는데 그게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회천지구하고 맞물려 갖고.
조금 시간이 필요한 것 같긴 해요.
네, 빨리 빨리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자, 버스 정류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현재 여기에는 현재는 버스가 안 다니고요. 이제 이편한 세상 2차가
입주하고 나면 다니겠죠.
입주하고 나면은 노선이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거는 참고하세요.
네, 왜냐하면 이 라인으로 지금 아파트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는 버스 노선이 형성이 안 됐는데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이편한 2차 입주를 하면 이제 노선이 추가가 될 것 같아요.
노선이 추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덕계역 갔던 그 건너편, 저기 건너편에 덕계역 쪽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 저걸 타면 아마 이제 저쪽으로 덕계역 가는 버스가 노선이 이제 핵동대밖에 없어요.
그렇죠.
첫 동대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버스를 타면은 그 덕계역까지 한 두세 정거장밖에 안 돼 보여요.
그렇죠. 자, 이제 우리 이 왼쪽, 요쪽으로는 이편한 2차 북쪽이죠.
네.
그다음에 요쪽으로는 이제 중심 상업지역. 그래서 이제 그 상가들이 건물들이 이제 준공이 돼서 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되게 가깝죠. 여기서 여기 바로 그냥.
그렇죠.
예.
엄청 가깝죠.
그래서 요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그냥 그 상업지 편의시설을 이용하게 됩니다. 버스 정류장이 저기 보이고 있어요.
어떤 분 앉아서 쉬고 계시네.
네네. 버스가 있나?
<laughs> 버스 안 다녀요. <laughs> 노선 없습니다.
버스 노선 없는데 쉬고 계시는 건가?
<laughs> 쉬고 계시는 거죠.
여기 요렇게. 이게 몇 동이지? 1805동, 1813동 사이.
네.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 저 보이는 이쪽으로 가면 이제 회천지구 덕계역으로 가게 되는 거죠.
덕계역. 네.
그 다음에 고암 IC 가는 쪽이고.
고아마이씨 가는
예. 이게 편의시설이 굉장히 가까운 거죠. 예.
그쵸. 길만 하나 건너면은 모든 시설 이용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이쪽이 이제 이편한 2차고, 여기 건너면 바로 이렇게 상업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고, 여기 상업지도 공사 중이라 시끄럽네. <laughs>
예, 이게 지금 전체가, 옥정 전체가 다 공사장이에요.
공사판이에요. <laughs>
자, 이제 여기 이제 지하도가 있는 사거리.
네.
예, 여기 이제 센터프라자가 있고, 여기 편의시설이 돼 있습니다. 제 뒤로는 이제 여기 몇 동이죠? 1813동. 아까는 호수공원 가는 사거리였고, 여기는 이제 그 지하도 사거리.
네, 그리고 일로 건너가면은 푸르지오하고 이편한 세상 1차가 또 갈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
옥정은 늘 바람이 많이 불죠.
예.
<laughs>
자, 이제 요렇게 쓰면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이편한 1차.
네.
대우 푸르지오가 보이려나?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대우 푸르지오하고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이편한 1차.
네.
요게 이제 그 사거리, 그 다음에 여기 중심 상업으로 가는 첫 번째 길이에요.
맞아요.
제 뒤로 보이는 데가 이제 이편한 남쪽 방향입니다. 여기 왼쪽으로 지하도가 있고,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요쪽이 대림 이편한 2차, 요쪽은 이제 LH.
네.
자, 이제 이편한 2차에서 우리 7호선 예정역인 장거리역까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서 가면 한 1.8에서 한 2.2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덕계역보다 훨씬 가깝죠, 1호선.
저기 버스 앞에 가네요.
자, 예, 예. 자, 요렇게 여기가 이제 이편한 2차입니다. 건너오면 바로 이렇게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네.
자, 타이머 준비하시고.
네, 출발해 볼까요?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죠, 이제 버스 정류장이.
네, 네.
네.
방금
여기서 타면 여기서 바로 7호선 장거리역까지 가는 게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방금 90번 버스가 우리 앞을 먼저 출발했어요.
여기도 이제 신호등과의 싸움이죠?
그렇죠.
네.
뭐 버스나 자가용이나 시간은 큰 차이 없어요.
네네. 요게 걷기도 그렇고 버스를 기다려서 타기도 그래. <laughs> 근데 그냥 버스 타세요.
<laughs> 2단지는 타야죠.
예, 그냥 아침부터 뭐 땀 흘리고 하지 마시고 그냥 버스 타시면 됩니다.
지금.
단지 바로 옆에가 버스 정류장인데 뭐를 걸어 다니세요.
지금 여기서부터 또 4차고.
그렇죠. 여기 신호등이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어요.
예, 2차하고 4차하고.
예, 이제 여기가 첫 번째 그 신호등입니다. 그래서 덕계역 가는 거나 뭐 장거리역 가는 거나 뭐 둘 다
장거리역이 조금 더 가깝죠.
가깝긴 한데 비슷비슷할 거예요.
예. 시간은 비슷하지.
시간상. 예, 다 신호등 앞이니까.
신호등 때문에. 그래서 7호선이 필요하신 분들은 나중에 7호선 완공되고 나서 이쪽 장거리 사거리로 가시면 되시고, 1호선을 이용하신 분들은 아까 저희가 덕계역 갔다 왔던데 덕계역으로 가시면 되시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7호선이 이제 양주옥정역 안으로 들어오느냐 마느냐, 뭐 안으로 들어오는데 왜 거길 재느냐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확정된 것만 저희가 확정된 것만 기준으로 하시자고요.
네, 그렇죠.
예, 왜냐면 확실한 거니까. 지금 발주 나갔으니까 공사도 턴키 방식으로.
그렇죠. 네네. 네.
요게 이제 왼쪽으로 보이는 게 이편한 4차.
네.
예. 요 앞에 지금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이편한 4차 사거리입니다. 예.
네, 맞아요.
요걸 건너서 신호등 하나만 더 건너면 바로 장거리 사거리가 나와요.
네. 이제 이편한 4차가 끝났어요.
네, 지났습니다. 끝났어요, 이제.
<laughs>
굉장히 길어요, 하나가.
이편한 4차는 이제 출발하는 거죠.
자, 이제 타임 한번 준비해 주시고 재주시고요. 다 왔습니다, 이제.
지금 2분 15초 정도 됐네요.
네, 이제 마지막 신호등을 건넜어요.
네.
네.
그래서 이쯤 해서 요 부근에 저쪽도?
자, 다시 한번 찍어보시고 저 신호등 앞에 사거리까지 가볼게요. 또 사거리 안 갔네 맞네 또 우리 안티들 그러니까 안티분들 위해서 가줘야지.
음, 음. <laughs> 자,
자, 이제 사거리 신호등 여기가 이제 7호선 예정역입니다. 네, 사거리입니다.
네, 네. 지금 2분 36초 지났습니다.
그렇죠. 아까 덕계역은 약 한 5분 30초 정도.
네네.
여기는 2분 30초 정도.
2분 30초 정도.
그래서 이편한 2차, 3차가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둘 다.
그렇죠.
그래서 7호선 확정된 그 역까지 한 2분 30초면 되고, 지금 현재 있는 덕계역까지 그 200m 구간만 이제 뚫리면 되는데, 그게 뚫리고 도로가 개통되고 나면 약 5분 30초 정도의 두 개의 역, 하나는 5분 30초, 하나는 2분 30초 정도의 두 개의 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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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굉장히 좋은 입지예요.
아우, 이 정도면 서울에서는 역세권이라 그러는데.
어? 아, 그렇죠. 네, 그럼요.
<laughs> 아, 예.
그 앞에 또 학교 있지, 학군 형성되지, 학원가 있지.
살기는 좋아요.
뒤로 중심 상업이라 상업 편하지, 호수공원 한 블럭 건너 있지.
음,
뭐 최고지, 사실은.
공원도 많고 상업지도 가깝고 학교도 단지 앞으로 다 배치돼 있고, 아유, 좋죠, 살기.
그래서 요렇게 숲속길을 가면 여기 지금 완충녹지로 돼 있기 때문에 저쪽 지하도하고 좀 이격이 돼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좀 차 소리 나는 거 좀 자유로워요. 시끄럽지 않게 다닐 수 있습니다.
음.
편하게. 조경도 뭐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많이 돼가는 것 같고, 색깔도 우리 초코바.
초코바.
<laughs> 우리 이편한 2차를 보고 우리 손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초코바라고.
네,
색깔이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이편한의 제일 전면동, 오른쪽 전면동 1810동 그 앞에 와 있고요. 1810동 옆과 앞으로 이제 앞으로 학원이 될 상가들, 이제 근린생활시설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동네 가게들.
음, <laughs>
예, 동네 가게들이 보이고 있어요. 요것들은 이제 앞으로 뭐 이쪽이 다 학교니까, 학교 라인이니까 전부 다 학원으로 될 것 같습니다.
학원 예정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학교 앞에 학교 라인 쪽으로 이제 그러니까 남쪽 문이죠. 남쪽의 출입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학교가 여기 2020년 들어온다고 그랬나요?
네, 2020년 예정이 잡혀 있어요.
좀 너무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일찍 일찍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나라 행정이 먼저 주민이 들어오고 시행을 후 시행을 한다고 그러죠. 그렇다 보니까 좀 일찍 들어오신 분들은 불편함이 없잖아 있죠.
학교를 이제 저 위쪽으로 다녀야 돼요.
네. 대신에 뭐 조금만 참으면 또 바로 앞에 가까운 거리에서 다닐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다 이제 여기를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자, 여기가 학교 앞이라서 아이들 안전을 위해서 다 펜스를 쳐놨어요.
자, 학교 앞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 펜스를 이렇게 다 쳐놨습니다.
음.
네.
그래서 막 무단횡단 하시지 마세요. <laughs>
자, 요렇게 여기서 이제 상가를 지나면서 여기도 학교 부지예요, 이제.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정면으로 보이고 있는데 왼쪽으로 이편한 2차 남쪽면 정남향이고 오른쪽으로 학교들이에요.
2차.
여기서부터 고등학교, 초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인가? 하여튼 여기서 7개가 라인이 쭉 이제 이어집니다.
네, 맞아요.
네, 한번 가보시죠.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학교가 4개가 연달아.
네.
초중고 또 초등학교 이렇게.
그래서 역시 이편한 2차는 이제 중심 상업이 바로 가깝다는 거.
그렇죠. 입지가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 뒤로 보일 것이 이제 학원가로 형성될 것이라는 거.
학교가 가깝다는 거.
요쪽이 전부 다 저기 저 끝에 이제 하얗게 보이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거기까지, 예, 전부 다 학교가 되는 거.
저기까지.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학군이 뭐 형성이 되면 뭐 이런 것들 형성이 되겠죠. 예, 그래서
그렇죠. 엄마들이 좋아하죠.
이편한 2차의 가장 큰 장점은 중심상업과 호수공원, 그 다음에 학교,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학교.
그래서 얘는, 예, 대방하고 맨날 비교되는 자리인데, 요 자리가 대방하고 이제 비교가 되는 자리인데, 대방은 학교 부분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호수공원이 가깝고, 얘는 호수공원이 한 블록 떨어져 있긴 하지만 학교가 라인이 있고, 그래서 요게 장단이 있어요.
모든 것이. 네. 네. 그렇죠. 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 네.
그래서 그걸 판단하셔서 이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뭐 대방하고 대방 자리하고 1, 2를 다투는 자리니까 뭐 이 자리는 앞으로 충분히, 예, 굉장히 그 이제 상승 가능성이 월등히 있는 곳입니다.
그렇죠.
다른 데보다도 더 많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거고. 예. 자, 한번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워요.
<laughs> 네, 더워요. <laughs> 네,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더 더우실 거예요.
예. 아니, 손이 아파, 손목이 지금.
<laughs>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편한 세상 2차가 5월 31일부터 입주 기간이 시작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또 입주하실 수 없으신 분들은 전월세를 놓으셔야 되는데 아직 접수 안 하신 분도 많더라고요. 전화 주세요. 제가 전월세 잘 놔드릴게요.
그리고 자, 이제 좀 더 가죠, 뭐. 우리 이 편한 문을 보면서 얘기하자고요.
여기가 이제 학교 앞에 있는 출입구.
자, 이제 이렇게 보이는 곳.
네.
여기가 이제 학교 앞 출입구예요. 이제 뭐 우리 엄마들이 가장 많이 이용할 이제 문이죠, 여기.
그렇죠.
예.
학교 앞이니까.
예. 그래서 자, 이제 이편한 세상 뒤로 보고,
아이고. <laughs>
자, 이제 이편한 세상 그 남쪽 출입구 우리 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 그 사전 점검일이 언제라고요?
사전 점검일은 4월 28일, 29일, 30일.
자, 28일, 29일, 30일인데 28일, 29일 못 보신 분만 30일 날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30일 월요일이고.
네.
예, 그리고 그 지금 이제 이편한 4차와 대방이 분양을 시작하면서 이편한 2차의 분양권들이 이제 어느 정도 계속 주인을 찾아가고 있어요.
네. 네네.
지금 당장이야 뭐 조금 불편하겠지만 뭐 대방하고 여기가 1, 2를 다투는 자리니까, 예, 뭐 여기는 그 추가 상승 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곳이고, 그다음 다만 이제 대방하고는 장단이 있는 게 딱 호수공원 하나.
음. 그렇죠. 음.
대방은 문 열면 바로 호수공원이고 여기는 호수공원 한 블록 건너가야 되고, 대방은 학교를 한 블록 건너가야 되고 여기는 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 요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딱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양주 옥정지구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입지 대방과 이편한 2차가 항상 경합 중에 있는 곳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요번에 대방 그 분양가 보셨죠? 대부분 다
음.
주인을 찾았고, 얘가 지금 850에서 870 정도 평당, 네, 요 정도에 분양을 한 거예요.
네. 네. 분양을 했으나.
예, 분양을 했으나 약간 미분양이었고, 그때는 뭐 워낙에 비관이 이제 퍼질 때니까.
<laughs> 근데 이제 지금은 뭐 내가 원하는 동호수를 찾으면은 그런 물건은 찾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여기에 프리미엄을 조금 얹어주면 대방보다 살짝 싸거나 동호수에 따라 다르지만 대방보다 살짝 비싸기도 하고, 하여튼 그 정도 선에서,
음. 그렇죠. 예, 예. 거의 대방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예, 대방의 분양가와 비슷한 수준의 프리미엄을 얹은 가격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고 또 전월세를 놓으시거나 하실 분들은 그날 우리가 사전 점검인 날 우리가 촬영을 할 거예요.
네. 네, 동영상 촬영 신청 받습니다.
내부 이제 촬영을 해서 뭐가 있고 뭐 드레스룸이 어떤 크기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소비자한테 알려줄 거예요.
네.
그래서 요때 신청하시면 저희가 내부를 촬영을 해서 이제 세 놓으실 분들은 뭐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해서 내놓는 거에 대해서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그럼 편하죠.
그렇죠. 특히 전월세 놓으셔야 할 분들은 우리 사전 점검일이 끝나면 한 달 동안 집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동영상 촬영을 해서 이 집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소비자들은 보고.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특히 전월세 놓으시는 분들이 동영상 촬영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월세 접수 아직 안 하신 분도 지금 전화 주셔서 동영상 촬영 전월세 접수 그거 접수를 해주세요.
네네. 우리가 이걸 해보니까 동영상 안에 내부 촬영을 해보니까 신청자가 너무 밀려갖고 처음에 빨리 주셔야 돼요. 나중에 주시면 우리가 촬영을 못해요.
네네.
자, 그러니까 내부 동영상을 촬영하는 목적은 하나예요. 입주자 점검 이후에는 한 달 동안 집을 입주할 때까지 못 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세입자들한테 미리미리 이 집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여주고 어느 정도 선택을 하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집을 보고 계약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훨씬 더 빠르게 되죠.
전월세를 빨리 맞춰야 되거든. 네네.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꼭 신청해 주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편한 2차 양주 옥정에서 1, 2를 다투는 가장 좋은 입지다.
네.
예, 대방하고 차이점은 호수공원, 그 다음에 학교, 요 두 가지가 차이가 있다.
그렇죠. 학교. 네.
그 다음에 얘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입주하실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다음에 이편한 3차 요거 하도록 할게요.
네.
왜냐하면 이편한 3차가 또 여기 바로 건너서 있거든요.
네네.
그렇게 멀리 차이 나는 입지는 아니에요. 다만 이제 중심 상업이 약간 좀 조금 거리가 있다. 요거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부분하고 좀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편한 3차는 요거 이편한 2차 브리핑 끝나고 어느 정도 저희가 일이 마무리된 다음에 이편한 3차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